네, 오늘은 경남 남해군 삼동면 물건리, 그러니까 독일마을 바로 앞이죠. 자, 2차선 도로변에 접해 있는 상가 물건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비추는 이 물건이고요. 자, 우선 바로 이쪽에, 바로 요 뒤쪽이 이제 독일 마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독일 마을 바로 길 건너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주변 한번 둘러볼까요? 자, 토지 면적은 한 200여 평 정도 되고요. 건축물의 연면적은 144평 정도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바다를 내려다보는 좋은 전망을 가지고 있고요. 자, 2층 지금 옥상에서 바로 2차선 도로와 접해서 진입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양은 반원을 그리듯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식당이나 카페, 근린시설 이런 용도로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창이 탁 트여 있어서 좋네요. 저쪽에 바로 바다고요. 자, 현재는 1, 2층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용우동으로 음식점을 했던 것 같은데요. 집기들이 조금 남아 있네요. 보니까 에어컨도 좀 보이고요. 이렇게 진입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감정가가 8억 정도인데요. 현재 5억 정도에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도로에 접해 있고요. 매입을 해서 좀 수리를 하셔서 임차를 하셔도 임대 수익이 괜찮지 않을까. 그래도 가장 남해에서는 많은 관광객이 오는 곳이죠. 자, 여기입니다. 여기가 지금 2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현황이죠. 이렇게 바로 여기입니다. 자, 안쪽 편으로 오시게 되면 이렇게 주차를 할 수 있도록 주차 공간이 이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유동 차량도 정말 많습니다. 독일 마을이다 보니까. 자, 여기 지금 시멘트 포장된 주차장 포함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다 전망도 정말 좋고 입지도 정말 좋은 상가네요. 자, 남해의 관광지 주변에서 상업 용도로 사업을 하실 분, 임차를 염두하시는 분들 괜찮으실 것 같아요. 바다 전망이 정말 좋은 그런 입지입니다. 자, 비가 많이 와서 저희가 드론 촬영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상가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궁금하신 분들 경매 물건에 대한 정보 자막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발휘되었습니다.